월요일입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께 드릴 찬양은 찬송가 오백십칠 장이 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십칠 장, 우리 많이 부르지는 않는 찬양 같은데, 자, 우리 가사를 아, 기도하시는 마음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가난한 자 돌봐주며 복된 소식 전하라고 주님께서 우리들을 기름 부어 세우셨네. 주의 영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네. 복된 소식 전파하라 명령하시네. 포로된 자 풀어주며 자유 얻게 하시려고 주님께서 우리들을 땅끝까지 보내시네. 주의 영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네. 땅끝까지 전파하라 명령하시네. 주님 사랑 온 세상에 본이 되게 하시려고 주님께서 우리들을 친구처럼 사랑하네. 주의 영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네. 네 이웃을 사랑하라 명령하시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저희에게 귀한 날, 귀한 생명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은 긴 연휴를 끝내고 다시 우리의 일터로 나아가는 그 첫날입니다. 주님, 우리의 일터에서의 우리의 모든 관계들, 또 우리가 일해 나아가는 모든 과정 가운데서도 그런 우리의 일상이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 주님을 뒤따라가는 그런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일상과 우리의 신앙이 동떨어지지 않도록 주여 우리의 발길을, 우리의 손길을, 그리고 우리의 입술을 통해 전해지는 우리의 그 모든 말들을 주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과 진리로 오늘도 인도하시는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서 제오십팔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잘 아시는 그런 음, 내용의 본문이지요. 우리 제가 한 절 여러분 한 절 번갈아 가면서 읽는 것으로 성경을 봉독합니다. 목소리를 크게 내어 힘껏 외쳐라. 주저하지 말아라. 너의 목소리를 나팔 소리처럼 높여서 나의 백성에게 그들의 허물을 알리고 야곱의 집에 그들의 죄를 알려라.
그들이 마치 공의를 행하고 하나님의 규례를 저버리지 않는 민족이나 되듯이 날마다 나를 찾으며 나의 길을 알기를 좋아한다. 그들은 무엇이 공의로운 판단인가를 나에게 묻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기를 즐거워한다고 한다.
주님께서 보시지도 않는데 우리가 무엇 때문에 금식을 합니까? 주님께서 알아주시지도 않는데 우리가 무엇 때문에 고행을 하겠습니까? 너희들이 금식하는 날 너희 자신의 향락만을 찾고 일꾼들에게는 무리하게 일을 시킨다.
너희가 다투고 싸우면서 금식을 하는구나. 이렇게 못된 주먹질이나 하려고 금식을 하느냐. 너희의 목소리를 저 높은 곳에 들리게 할 생각이 있다면 오늘과 같은 이런 금식을 해서는 안 된다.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겠느냐? 이것이 어찌 사람이 통회하며 괴로워하는 날이 되겠느냐? 머리를 갈대처럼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깔고 앉는다고 해서 어찌 이것을 금식이라고 하겠으며 주님께서 너희를 기쁘게 반기실 날이라고 할 수 있겠느냐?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부당한 결박을 풀어주는 것, 멍에의 줄을 끌어주는 것, 압제받는 사람을 놓아주는 것, 모든 멍에를 꺾어버리는 것, 바로 이런 것들이 아니냐.
또한 굶주린 사람에게 너의 먹거리를 나누어 주는 것, 떠도는 불쌍한 사람을 집에 맞아들이는 것이 아니겠느냐? 헐벗은 사람을 보았을 때 그에게 옷을 입혀주는 것, 너의 골육을 피하여 숨지 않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 햇살처럼 비칠 것이며 네 상처가 빨리 나을 것이다. 네 의를 드러내시는 분이 네 앞에 가실 것이며 주님의 영광이 네 뒤에서 호위할 것이다.
그때 네가 주님을 부르면 주님께서 응답하실 것이다. 네가 부르짖을 때에 주님께서 내가 여기에 있다 하고 대답하실 것이다. 네가 너의 나라에서 무거운 멍에와 온갖 폭력과 폭언을 없애버린다면
네가 너의 정성을 굶주린 사람에게 쏟으며 불쌍한 자의 소원을 충족시켜주면 너의 빛이 어둠 가운데서 나타나며 캄캄한 밤이 오히려 대낮같이 될 것이다.
주님께서 너를 늘 인도하시고 메마른 곳에서도 너의 영혼을 충족시켜 주시며 너의 뼈마디에 원기를 주실 것이다. 너는 마치 물댄 동산처럼 되고 물이 끊어지지 않는 샘처럼 될 것이다.
너의 백성이 해묵은 폐허에서 성읍을 재건하며 대대로 버려두었던 기초를 다시 쌓을 것이다.
사람들은 너를 두고 갈라진 벽을 고친 왕, 길거리를 고쳐 사람이 살 수 있도록 한 왕이라고 부를 것이다.
유다야, 네가 안식일에 발길을 삼가 여행을 하지 않으며 나의 거룩한 날에 너의 쾌락을 일삼지 않으며 안식일을 즐거운 날이라고 부르며 주의 거룩한 날을 존귀한 날이라고 한다면, 그리고 이 날을 귀하게 여겨서 네 멋대로 하지 않으며 너 자신의 쾌락을 찾지 않으며 함부로 말하지 않으면,
그때에 너는 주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다. 내가 너를 땅에서 영화롭게 하고 너의 조상 야곱의 유산을 먹도록 먹고 살도록 하겠다. 이것은 주님께서 친히 하신 말씀이다.
아멘. 네. 자, 아, 오늘은 이제 금식 또 안식일, 어, 굉장히 중요한, 그러니까 이 구약의 시대에서부터 오늘날 우리 신약 시대 이후를 살아가는 모든 사람에게 굉장히 중요한 그 영적 어, 은총의 수단, 예, 은혜의 길, 대표적인 게 금식이고, 또 안식일을 어떻게 거룩하게 지키느냐 하는 문제는 오늘날 저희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그런 영적인 어, 행위랄까요? 어, 그런 것들을 담고 있는 것이 이제 금식과 안식일인데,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우리에게 어, 알려주시는 거죠. 금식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안식일은 어떻게 지켜야 되는지, 어, 그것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단순히 금식만이 아니라 그 은총의 수단들에 속한 모든 것들이 다 여기 포함되는 거죠. 대표적인 것이 금식이니까 금식뿐만 아니라 우리의 기도 생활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예배 생활도 마찬가지고, 또 우리가 하는 큐티도 마찬가지고, 어, 그 모든 어, 우리의 신앙생활, 그 영적인 어떤 은혜를 받는 그 모든 수단들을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이 되고 기도가 되고 예배가 되는 것이고, 이렇게 저렇게 하면 그건 하나님이 기뻐하실 수 없는 그런 영적 행위가 된다 하는 것을 이제 중점적으로 알려주시는 본문이 오늘의 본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시면 이제 처음부터 하나님께서는 목소리를 크게 내어 힘껏 외쳐라 그러시면서 그들의 뭐를 알리고 그 목소리를 크게 내서 힘껏 외치는 건 그들의 허물을 알리고 그들의 죄를 알려라 그렇게 시작을 하시는데, 그들은 마치 어떤 상태이냐면 자기들이 공의를 행하고 하나님의 규례를 저버리지 않는 민족이나 되듯이 어, 자기들 스스로는 우리는 굉장히 그래요, 이 정도면 참, 어? 잘 살고 있지, 하나님 백성답게 살고 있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들은 날마다 하나님을 찾아요. 날마다 나를 찾으며 나의 길을 알기를 좋아한다. 어, 하나님의 뜻이 뭐냐? 하나님 어떤 길을 원하시느냐? 이걸 찾기를 좋아해. 그리고 하나님한테 물어요. 무엇이 공의로운 판단입니까? 라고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나가기를 즐거워한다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삼 절, 주님께 불평이 있다는 거예요. 어떤 불평? 아니, 주님께서 잘 보시지 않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있는데 주님께서 보시지 않는데 우리가 뭐 때문에 금식하겠습니까? 주님께서 알아주시지도 않는데 우리가 뭐 때문에 고행을 하겠습니까? 뭐 이런 식으로 불평을 하고 있어요. 네, 오늘 우리, <laughs> 우리가 신앙생활하는데도 이런 모습이 많죠. 아니, 내가 이렇게 열심히 예배를 나가고 이렇게 열심히 내가 교회를 섬기고 이렇게 열심히 내가 헌신을 하고 하는데 하나님이 좀 날 알아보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나한테 관심이 없으신 것 같아요. 날 보시지 않는 것 같아요. 이렇게 우리도 생각을 할 경우, 할 때가 있죠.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그래, 대표적으로 예를 들어보자. 너희들이 금식을 해. 금식하는 거 얼마나 우리 입장에서 정말 많은 걸 절제하고 어, 정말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드리려고 하는 영적인 행위가 금식이잖아요. 그 금식하는 날 너희 자신의 향락만을 찾고 일꾼들에게는 무리하게 일을 시킨다. 나는 영적인 행위를 해야 되니까 너희들은 일을 해. 어, 사장인 나는 주일에 교회를 가지만 당신들은 나와서 일해. 어, 뭐 이런 식인 거죠. 예를 들면 너희가 다투고 싸우면서 금식을 한다. 여전히 우리 안에 그런, 그런 미움이 있어요. 어, 다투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 저 사람 너무 싫어. 그러면서 금식을 하고 있다는 거죠. 어, 그 마음을 뭐 돌이킬 생각, 어, 회개할 생각 이런 거 없어요. 하나님이 내가 하는 이 금식이라고 하는 이 영적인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 인간을 뭐 벌을 주든지 벌을 주시든지 아니면 그 인간을 뭐 회개하게 하시든지, 어, 나는 그럴 생각이 없어. 나는 나를 바꿀 생각이 없어. 어, 그런 마음으로 금식을 하는 거죠. 하나님이 내 소원을 들어주시라고. 하나님을 움직이려고.
근데 주님은 사 절 말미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의 목소리를 저 높은 곳에 들리게 할 생각이 있다면 오늘과 같은 이런 금식을 해서는 안 된다. 너 자신을 바꿀 생각은 전혀 없는 금식? 그런 거 하면 안 된다. 오 절 계속 말씀하지요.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겠느냐 말씀을 하는 거예요. 머리를 갈대처럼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깔고 앉는다고 해서 어찌 이걸 금식이라고 하겠느냐. 주님께서 너희를 기쁘게 반기실 날이라고 할 수 있겠느냐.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그 유명한 구절 육 절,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어떻게 하는 게 어떠한 금식이라고요? 예? 뭐 삼 일 금식으로는 안 된다. 일주일이다. 아, 일주일 금식으로는 너무 짧다. 예? 이십 일이다. 이십 일도 안 되지. 사십 일이다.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이다? 아니요. 그런 말씀이 전혀 없어요. 뭐라고 하세요? 부당한 결박을 풀어주는 것, 멍에의 줄을 끌어주는 것, 압제받는 사람을 놓아주는 것, 모든 멍에를 꺾어버리는 것, 이런 것들이 아니냐. 아니, 이게 금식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금식은 밥을 굶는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은 이런 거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칠 절 또 또한 굶주린 사람에게 너의 먹거리를 나누어 주는 것, 떠도는 불쌍한 사람을 집에 맞아들이는 것, 헐벗은 사람을 보았을 때 그에게 옷을 입혀주는 것, 너의 골육을 피하여 숨지 않는 것. 아마니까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 중에 친지들, 친척들 중에 어려움을 나에게 에? 돈 좀 빌려주세요, 또는 이렇게 좀 도와주세요 하는 걸 이제 피했다는 거죠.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이다. 그리하면 지금 육 절부터 칠 절에 말씀하신 이렇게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금식을 하면 네 빛이 새벽 햇살처럼 비칠 것이며 네 상처가 빨리 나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게 이상한 말씀이에요. 주님이 우리의, 우리 너희가 더 열심히 기도하면, 더 열심히 예배를 드리면, 더 많이 헌신하면, 더 금식을 오래 하면, 그러면 에? 네 빛이 새벽 햇살처럼 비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지 않고 금식하고는 영적인 행위하고는 아무 상관도 없어 보이는 뭐 주변에 있는 사람들 먹거리 나눠주고 불쌍한 사람 도와주고, 에?
뭐 그렇게 하면 네 빛이 햇살처럼 비칠 것이고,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회복이 된다는 거지. 네 상처가 빨리 나을 거다. 네 의를 드러내실 분이 네 앞에 가실 것이고 주님의 영광이 네 뒤에서 호위할 것이다. 그러니까 이게, 이거, 이게 이제 뭐 탄탄대로가 열린다는 거죠 지금. 네? 그때 네가 주님을 부르면, 네가 그렇게 주님이 원하시는 이런 금식을 할 때 주님을 부르면 구절에 주님께서 응답하실 것이다. 네가 부르실 때 주님께서 내가 여기에 있다고 대답하실 것이다. 네가 너의 나라에서 무거운 멍에와 온갖 폭력과 폭언을 없애버린다면, 이 그리하면 계속 연속이죠. 네가 너의 정성을 굶주린 사람에게 쏟으며 불쌍한 자의 소원을 충족시켜주면, 예, 우리가 보기엔 이건 영적인 행위하고 아무 상관없는데, 예배하고 아무 상관없는데, 근데 그렇게 그들을 도우면, 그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네 나라에서 네가 있는 그 자리에서 모든 불의를 없애버리고, 그러니까 정의를 세우고 아름다움을 세워가고, 예? 네 정성을 하나님께 아니라 굶주린 사람에게 쏟으며 불쌍한 자의 소원을 충족시켜주면 어떻게 된다고요? 너의 빛이 어둠 가운데서 나타나며 캄캄한 밤이 오히려 대낮같이 될 것이다. 예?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 지금 놀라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십일 절 주님께서 너를 늘 인도하시고 메마른 곳에서 너의 영혼을 충족시켜 주시며 너의 뼈마디에 원기를 주실 것이다. 너는 마치 물댄 동산처럼 되고 물이 끊어지지 않는 샘처럼 될 것이다. 너의 백성이 해묵은 폐허에서 성읍을 재건하며 대대로 버려두었던 기초를 다시 쌓을 것이다. 여러분, 이게 우리가 회복하고 싶은, 우리가 들어가고 싶은 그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 아, 이게 더 많이 기도해야, 어? 더 많이 하나님과 막 영적인 막 교제를 나눠야, 어? 더 깊은 영성의 사람이 돼야 될 것 같은데, 하나님은 지금 오늘 본문에서 그런 말씀은 전혀 없으시고, 네 나라의 정의를 세워라. 무너진 공의를 다시 세워라. 어? 불의를 없애라. 폭력을 없애라. 폭언을 없애라. 너의 정성을 굶주린 사람에게 쏟아라. 불쌍한 자의 소원을 충족시켜줘라. 여기에 하나님의 은총을 받는 비결이 있다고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 그래서 존 웨슬리 목사님이 굉장히 경건주의 전통에 서 있으셔서 그 개인의 내면의 영성에 대해서 중요성을 굉장히 많이 말씀하시면서 동시에 그분이 그 옛날 옥스포드에 있던 교도소 죄인들 찾아가고 그 일을 함께 하신 거예요. 그리고 목회지에서도 이 성공회 성당 안에서만 예배를 안 드리고 노동자들이 있는, 그 당시가 산업혁명이 일어나서 이 시골에서 많은 사람들이 도시로 몰려들어가지고 노동자로 살 때였거든요. 그 노동자로 살면서 그냥 맨날 술 마시고 싸움판 벌이고 뭐 이렇게 아주 험악한 삶을 살아가던 그런 노동자들에게 먼저 다가가셔서 복음을 전하시고, 이 성경 말씀이 그러니까 우리의 내 개인적인 내면의 영성도 그것을 충만하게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금식하고 큐티하고, 예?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의 재물을 헌신하고 굉장히 중요한데 그것과 동시에 이 불쌍한 사람들을 어떻게 할 거냐, 이게 동시에 이루어져야 된다는, 그래야 이 금식을 받으신다고 지금 말씀을 하시니까. 안식일도 결국 마찬가지인 거거든요. 안식일을 바로 지키는 것도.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균형이 잡혀야 된다. 우리의 개인 영성과 사회적인 이런 영성의 실천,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생활과 우리의 일상, 이것이 결국 같이 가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그런 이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지 않는 일상 속 기도는 굉장히 많이 하고 기도는 굉장히 뜨겁게 하는데 일상 속에서는 폭력이 넘치고 폭언이 넘치고, 예? 그런 삶을 산다면 이건 완전히 하나님 보시기에는 넌 이거 다 가짜야, 이거 이, 이쪽에 이거 다 필요 없어. 기도 너 하, 기도 금식 뭐 기도가 아니라 금식을 해도 다 소용없어. 지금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니까. 우리의 일상 속에서 이 영성이 일상 속에 녹아 들어가지 않는 그런 영성은 아무 소용없다. 영성생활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일상은 가면을 쓰고, 어? 일상생활은 사회생활은 그렇게 가면 쓰고 하는 거야. 이렇게 살아간다 그러면 이건 아무 소용없는 거다. 이 영성이 일상생활에서도 그냥 그게 내 본 모습이어야 되지. 내 본 모습이 그런 불의와는 담을 쌓는 그런 모습으로 화해야 되는 것이지. 그것이 하나님이 바라는 진정한 영성이다. 그것이 하나님이 받으시고자 하는 기도고 헌신이고 금식이고.
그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좀 길어졌으니까 제가 요약을 하면, 줄이면 마지막 십사 절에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것은 주님께서 친히 하신 말씀이다. 이건 예언자의 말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사람의 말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오늘 교재에도 그런 내용들이 잘 설명이 되어 있고, 예배와 기도는 매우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주권은 종교적 영역만이 아니라 온 우주 전체이기 때문에 종교적 행위 한두 가지로 하나님의 환심을 사려는 생각은 포기하는 것이 좋다. 우리의 예배가 종교적 체험에 갇혀 있으면 안 된다. 우리의 교제와 나눔은 이웃과 어떤 관계로 이어지고 있는가. 우리의 일상생활 속으로 우리의 이 영성 생활이 일상생활과 연결되지 않으면 우리의 이 영성, 영성은 이건 잘못하면 이게 거짓 영성이 될 수 있다. 그러면 하나님이, 아, 나 그래도 하나님 제가 기도 열심히 했잖아요. 아시죠? 저 기도 얼마나 열심히, 저, 저 새벽 기도 제가 일, 이 년 했습니까? 제가 밤새 부르짖는 철야 기도 한두 번 했습니까? 제가 금식 기도 뭐 한두 번 했습니까? 아무리 하나님 앞에 얘기를 항변을 하고 하나님 왜 근데 안 들어주십니까? 근데 왜 나 안 보십니까? 아무리 거기 삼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렇게 불평을 해도 하나님이 No, 네가 한 거 그거 다 이런 게 없잖아. 내가 그리하면 하고 얘기했던 거 그런 게 하나도 없잖아. 너한테 육 절 이하가 없잖아. 말짱 꽝이 될 수 있다. 이런 거를 우리가 기억을 하고, 그래요. 마침 연휴가 끝나고 우리의 일상으로 복귀하는 오늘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주시는 것도 참 의미가 깊다 싶습니다. 우리 일상으로 복귀하는 오늘부터 아, 내가 이렇게 살아야지. 하루하루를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지. 하나님 말씀은 나한테서 이렇게 작동해야 되는 거지. 이거를 분명하게 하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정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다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